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이 코로나 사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곧 끝날 줄로 알았던 이 사태가 장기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온 나라가 참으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로 말미암아 우리 한국 교회도 비정상적인 상황이 계속되어 가고 있습니다. 국가에서는 주일 예배만 드리고 그 외에 나머지 모임이나 식사는 자제해 달라는 그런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우리 교회가 사회적 책임과 공공성을 인식하고 모든 예배를 온라인으로 바꾸었다가 다시 시작을 했지만 예배당 예배는 아직 회복이 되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대체로 어르신들은 두려움 때문에 예배당에 오시고 싶지만 못 오시는 분들이 계시고, 젊은이들은 영상으로 집에서 예배를 드리다 보니 편리해서인지 굳이 예배당에 가야 하느냐 하는 연약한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도님 여러분, 예배는, 예배는 모여서 드리는 것이 원칙이며 그것이 성경적입니다. 예수님께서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예배는 모여서 드리는 것이 원칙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 모이지는 못하지만은 일 년의 절기가 되면 예루살렘에 모여서 회막과 성전에서 하나님께 함께 예배를 드렸고, 함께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의 성전 안에는 영광의 구름이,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구름이 자욱했던 것처럼 신약의 예배당이 구약의 성전과 같은 개념은 아니지만은 우리가 함께 드리는 예배에 뜨거움과 감동과 성령의 충만함이 함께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하는 말씀입니다.
이 세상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추수자, 심판자가 되셔서 우리를 다 추수하실 것인데, 우리 가운데 알곡은 모아서 천국 곳간에 들여보내겠지만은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게 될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오늘 아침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과연 알곡인가 아니면 죽정이인가? 주님께서 나를 판정하실 때 나를 알곡으로 판정하실는지 아니면 죽정이로 판정하실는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알곡 성도가 됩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상고하려고 합니다. 한번 같이 하시겠습니다. 알곡 성도가 됩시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시기 육 개월 전에 예수님보다 먼저 보냄을 받아 예수님의 앞길을 예비하고 예언했던 세례 요한에 관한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이 활동했던 그 시대는 오랫동안 선지자가 없었습니다. 구약 선지자 마지막 말라기가 사역을 하고 난 다음에 수백 년 동안 선지자가 없었던 구약과 신약의 중간 시기에 많은 사람들이 선지자를 기다리고 있었고 우리의 구원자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바로 그때에 광야의 혜성처럼 웬 사람 하나가 등장한 것입니다. 그의 모습을 보니 보통 범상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거처는 광야 들판에 살면서 옷은 약대 털옷을 입고 허리에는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 그 자연의 벌꿀을 먹으면서 강인하게 심신을 단련한 삼십 세의 한 젊은이가 성령에 충만하여 광야에서 외치기를 시작하는데, 오늘 본문 이 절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면서 회개와 천국을 외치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를 향해서 나오고 있는 수많은 자들을 향하여 책망을 하기를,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리켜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하면서 십 절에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지켜 불에 던져지리라 고 하면서 좋은 열매를 맺어라, 좋은 열매를 맺으라고 소리 높여 외쳤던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의 설교를 들은 수많은 유대인들이 그의 말씀의 권위 앞에 굴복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다 세례 요한 앞에 와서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의 세례를 받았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세례 요한에게 물었습니다. 세례를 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만 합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그들이 세례 요한에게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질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 중에 무리들이 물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러자 세례 요한이 대답을 했습니다. 이 마태복음 삼 장과 같은 내용이 누가복음 삼 장에 나오는데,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누어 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있는 자는 없는 자들과 함께 나누면서 살아라 하고 대답을 해 주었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세리들이, 세리들이 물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세례 요한이 대답하기를 부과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당시의 세리들은 부과한 세금만 거두어야 되는데 더 많이 거두어서 착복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군병들이, 군병들이 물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세례 요한이 대답하기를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당시 군병들은 받는 급료가 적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강탈하고 고발하고 협박해서는 많이 괴롭혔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아라. 이처럼 세례 요한이 저들에게 분명한 명확한 대답을 하였을 때 그들 모두는 흥분하기를 시작했습니다. 지금까지 선지자가 없었는데 굉장한 선지자가 나타나서 자기들을 가르치기 시작하니까 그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 대하여 궁금해지기를 시작했습니다. 야, 저분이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가 아닌가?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그리스도가 아니신가? 저렇게 훌륭하게 설교를 하시고 저렇게 분명하게 대답을 하시는 거 보니까 정말 우리가 손꼽아 기다리던 그 구원자가 아니신가? 그래서 그들은 세례 요한을 향해서 일제히 질문을 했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유대인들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당신은 누구이십니까? 여러분, 이 질문은 당신은 메시아이십니까? 당신은 우리가 기다리는 구원자 메시아이십니까? 라는 의미의 질문인데 그가 대답을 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나는 우리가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메시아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그러자 그들이 또 물었습니다. 그러면 당신은 엘리야입니까? 당신이 엘리야이십니까? 이 말은 말라기 선지자가 예언을 한 말씀입니다. 말라기 사 장 오 절에 보라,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구약의 말라기 선지자가 예언한 그 엘리야가 바로 당신이십니까? 요한이 대답하기를 나는 아니라, 나는 엘리야가 아닙니다. 그러자 그들이 또 물었습니다. 그러면 내가 그 선지자입니까? 이 말은 모세가 말한 예언의 말씀인데, 모세가 신명기 십팔 장에 예언을 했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여러분, 이 나와 같은 선지자는 장차 오실 참 선지자 되시는 예수님에 대한 예표의 말씀인데, 당신이 모세가 예언한 그 선지자이십니까? 하고 물은 것입니다. 그때 요한이 대답하기를 아니라, 나는 그 선지자가 아닙니다 하고 계속해서 아니라고 하니까 그들이 답답해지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당신은 누구요? 계속 아니면 도대체 당신은 누구란 말이요? 그들이 궁금해서 세례 요한의 정체에 대해서 물어보았을 때 드디어 세례 요한이 입을 열어서 자신을 이렇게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선지자 이사야가 예언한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입니다. 저는 오직 주의 길을 곧게 하려고 메시아가 오실 그 메시아의 길을 곧게 하라고 보내심을 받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일 뿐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메시아 예수님을 비로소 소개하기를 시작하는데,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내 뒤에 오시는 그분은 지금 너희들이 알지 못하지만은 그분이 내 뒤에 오시는데 그분이 굉장한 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이십니다 하고 예수님을 소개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예수님에 관해서 소개한 말씀 중에 한 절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에 나는 너희로 세례를 나는 너희로 회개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그분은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입니다. 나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회개하라고 물을 가지고 세례를 베풀고 있지만은 내 뒤에 오시는 그분은 성령 세례와 불 세례를 베푸실 분이십니다. 굉장한 분이십니다, 그분은. 그리고 그분은 십이 절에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연세 드신 어르신들은 키를 잘 아실 것입니다. 옛날에 곡식 알곡과 죽정이 가라지를 가려낼 때 이렇게 높이 채를 가지고 키를 가지고 높이 들면 곡식이 올라가면 떨어질 때 바람이 휙 불면은 알곡은 떨어지고 죽정이는 이렇게 날아가고, 젊은 사람들은 무슨 말인지도 못 알아들을 겁니다. 손에 키를 들고 키를, 키를 가지고 곡식을 까불러서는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깨끗하게 해서는 알곡은 모아서 곡간에 드리고 죽정이는 모아서 불에 태우신다. 그런 심판자, 그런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실 것이라 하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서론을 좀 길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 시간 우리는 우리 자신들에게 이 질문을 해보는 것입니다. 나는 과연 누구일까? 나는 과연 알곡일까? 아니면 나는 과연 죽정일까? 알곡이라는 것은 알맹이가 꽉 찬 열매, 그 곡물을 알곡이라고 하고, 죽정이는 껍질은 있어요. 모양은 있어요. 알맹이가 없어요. 알맹이도 없이, 알맹이가 없이 껍질만 있는 열매, 껍질만 있는 곡물을 죽정이라고 하는데, 겉으로 보기에는 열매처럼 보이고 곡물처럼 보이는데 실상은 알맹이가 아무것도 없는 것을 죽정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이여, 원하옵는 것은 우리 거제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알곡 성도가 되셔서 장차 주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실 때 저 천국 곳간에 다 들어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알곡 성도란 어떤 성도일까요? 천국 곳간에 들어갈 알곡 성도는 어떤 성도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까? 첫째는 회개의 열매를 맺는 성도입니다. 회개의 열매를 맺는 성도. 오늘 보면 팔 절에 보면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 세례가 나옵니다. 세례 요한이 베풀었던 물세례와 내 뒤에 오시는 이 예수님께서 베푸시는 성령의 세례가 나오는데, 첫째는 물세례에 해당되는 회개의 열매를 맺는 성도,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그렇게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이거 무슨 말인가? 여러분, 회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잘못된 것에서 돌아서는 것을 보통 회개라고 말하는데, 구체적으로 말하면 회개라는 것은 자신을 죽이는 것을 회개라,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죽어, 자신을 죽이는 거예요. 죽어야 열매를 맺는 거예요. 죽어서 맺는 열매, 회개의 열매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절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무엇을 맺습니까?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물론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속의 제물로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열매를 말씀하기도 합니다마는, 회개가 무엇인가? 회개라고 하는 것은 자신을 죽이는 것을 말합니다. 죽이는 것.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어떻게 해요? 못 박았느니라. 모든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죽였다 하는 것이죠. 회개는 자신을 죽이는 것을 말합니다. 어떤 분이 기도의 성자라고 불리우는 뮬러라고 하는 분에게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당신은 많은 그런 선한 열매들을 많이 맺으시는데 열매를 맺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뮬러가 대답을 하기를, 나는 죽는 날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 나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전부가 되셨습니다. 나는 죽는 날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 나는 더 이상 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나의 전부가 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도 이런 고백을 하실 수가 있습니까? 나는 죽었습니다. 나는 죽는 날이 있었습니다. 이제 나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만 살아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회개의 열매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정이는 곡식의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속에 알맹이가 없습니다. 우리가 성경적으로 말하면 외식의 모습입니다. 겉으로는 모양을 가지고 있지만은 속에 알맹이가 없어요. 회개의 열매가 무엇입니까? 자신을 죽이는 것입니다. 자신을 죽이는 것입니다. 오늘 팔 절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여러분, 이 사람이 바로 알곡 성도인 것입니다. 그러나 없는 것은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사회에서나 어디에서든지 예수님처럼 내 자신을 죽이고 내 자신을 섬기심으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시는 알곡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알곡 성도는 어떤 성도일까요? 성령의 열매를 맺는 성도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보면 십 절에 보면 좋은 열매를 맺지 않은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이 좋은 열매란 뭘까? 좋은 열매란 뭘까? 저는 깊이 묵상하는 중에 이 좋은 열매는 성령의 열매다. 왜? 오늘 본문에 두 가지 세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물로서 베푸는 세례는 회개의 세례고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베푸는 세례는 성령 세례인데 이 좋은 열매는 성령의 열매를 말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첫째로 물세례를 받은 자들이고 두 번째로 성령 세례를 받은 자들인데, 물세례를 받은 자들이 회개의 열매를 맺을 뿐만 아니라 성령의 세례를 받은 사람들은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 성령 세례를 내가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궁금하신 분이 계십니까? 고린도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성령으로 아니하고서는 아무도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고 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가 있고 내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믿을 수 있는 것은 성령의 은혜와 성령의 세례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믿으신다면 나는 성령 세례를 받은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들은 무슨 열매를 맺어야 되겠습니까? 그거야 틀림없이 성령의 열매를 맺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령께서 내주하시고 성령께서 지배하시고 성령께서 다스리시는 성령의 사람이라면 당연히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성령의 열매가 무엇입니까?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오직 성령의 열매는 이것입니다. 화면을 보시고 우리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것이 성령의 열매입니다. 사랑의 열매, 희락, 기쁨의 열매, 화평의 열매, 오래 참음의 열매, 자비의 열매, 양선, 선을 행하는 열매, 충성, 변하지 아니하는 열매, 예수님을 닮은 온유의 열매, 그리고 자기를 절제하는 절제의 열매, 이것은 성령 세례를 받은 자들이 맺어야 하는 성령 세례라, 성령의 열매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다 상고할 수는 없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여러분, 사랑의 열매입니다. 사랑의 열매. 알곡 성도의 대표적인 열매는 사랑의 열매입니다. 사랑의 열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왜 하나님을 사랑합니까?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왜? 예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다 해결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지 않습니까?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 맺어야 할 제일 첫 번째 열매는 사랑의 열매인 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으십시다. 사랑의 열매를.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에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고린도 십삼 장 일 절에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여러분, 아무리 방언을 말하고 심지어는 천사의 말을 한다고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 구리로 만든 악기 소리, 그리고 울리는 꽹과리, 시끄러운 꽹과리 소리, 사랑이 없으면 시끄러운 소음에 불과한 것입니다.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여러분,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서요, 모든 것을 다 알아요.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요. 엄청난 믿음이 있어요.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요. 그래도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랑이 없으면 그 사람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이 뻘뻘뻘뻘 해도 사랑이 없으면 그 사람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이 없는 목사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랑이 없는 직분자, 사랑이 없는 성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알곡 성도는 성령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가장 귀한 열매가 사랑의 열매인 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이 코로나 사태는 세 가지 의미가 있다고 제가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사랑이며 또 하나님의 징계이며 또 하나님의 시험이라는 설교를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신앙의 상태를 점검하는 시험의 시간들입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가를 점검해 볼 수 있는 귀한 시간들입니다. 세상 마지막 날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추수하실 때 우리가 다 알곡이 되어서 천국 곳간에 들어가야지, 무늬만 가지고 있는 쭉정이가 되어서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서야 되겠습니까? 알곡 성도는 두 가지 열매를 맺어야 한다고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첫째는 회개의 열매를 맺는 성도가 되셔야 되고, 두 번째는 성령의 열매, 사랑의 열매를 맺는 성도가 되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원하옵는 것은 이 세상 마지막에 주님께서 우리를 다 심판하실 때 알곡 성도로 인정을 받으시고, 그래서 주님의 천국의 곳간에 다 들어가시는 우리 온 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